이재명이가 트럼프 앞에서 빌빌대고 지금 뭐 우왕좌왕하고 있으니 이 좌파 언론들이 총 출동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추앙하고 우쭈쭈하는데 정신이 없어요. 그 대표적인 데가 한겨레, 한걸레인가요? 이재명이가 협상의 기술, 트럼프의 책을 읽었기 때문에 K거래의 진수를 보여줄 거다. 이재명이는 만반의 준비를 했다. 이렇게 한겨레가 우쭈쭈 명비어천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협상의 기술을 트럼프가 썼을 때가 무려 사십 년 전이에요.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세월아 네월아 이렇게 하는 한겨레의 이 무능함, 그러니까 신문이 안 팔리죠. 누가 요즘 한걸레 봅니까? 동남아에 가면은요, 이 포장지 그냥 시장에서 이런저런 물건 싸주는 게 다 한겨레 <laughs> 신문이더라고요. 얼마나 안 팔리고 폐지로 동남아로 직수출되면 이런 꼬라지겠어요. 이재명에 대해서 이렇게 창피하게 홀딱 벗고 이재명을 우쭈쭈 하니 한걸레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쵸?